연말정산을 완료한 경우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에서 상단 컨트롤 F1 작업 완료 키를 이용하여 마감을 합니다. 다 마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컨트롤 F1 작업 완료를 하게 되면 사원명 옆에 완료 표시가 되며 더 이상 수정할 수 없게끔 마감이 됩니다. 다시 수정 시에는 컨트롤 F1 작업 완료 키 옆에 역삼각형 키를 누르면 완료 취소가 있습니다. 완료 취소를 누르게 되면 완료분의 X 표시로 되면서 수정을 추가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만약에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을 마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을 마감을 한 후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을 다시 보게 되면 완료 표시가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. 만약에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을 마감을 한 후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에서 완료를 취소하여 작업을 하려고 하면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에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완료 취소가 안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만약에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을 마감을 했을 시에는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메뉴에 가서 마감 해제 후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을 보게 되면 다시 완료 취소를 하게 되면 완료 취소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